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역시나 공지사항이 몇 가지 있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황금배추인데요. 며칠 전보다 많이 자라는 게 눈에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화면상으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직접 눈으로 본 저는 많이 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억제시킨 거하고 억제시키지 않은 것하고 차이점이 병에 견디는 힘이 굉장히 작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맛도 뛰어나겠죠. 예. 일반 그 시장에서 파는 것, 억제시킨 것하고 정식 시기가 좀 달라집니다. 뭔 얘기냐면 시장에서 농약사에서 파는 것들은 이제 지금들 심기 시작하시는데요. 요것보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늦게 심어도, 그래도 통 앉는데 김장하는 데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제 말을 믿으시고 3, 4일 혹은 일주일 정도 늦게 심으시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제부터 발송해서 이제 오늘부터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 트레이 상태에서 비를 맞추면 안 됩니다. 얘네들은 억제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물러버립니다. 상처가 나면서 물러 들어가니까 비 올 때는 비 안 맞는 데다 두시고 낮에는 햇빛에 두시면 아마 잎성이 이렇게 축 처질 겁니다. 그리고 저녁 때, 아, 이게 왜 이래? 죽은 거야? 하고 저녁 때 해 떨어지고 나서 보면 이게 다시 또 올라오고, 봄밭에서 정식을 해도 똑같습니다. 봄밭에 정식을 해서 살고 죽으면 하루면 알 수 있고요. 또 뿌리 내리는 데는 2박 3일이 걸릴 겁니다. 그러니 이파리 처진다 그래서 물 계속 주지 마시고요. 심으실 때, 정식할 때는 물을 흠뻑 주시고 그걸로 끝내십시오. 중간중간에 비 오는 거 가지고도 충분히 자라니 오히려 과습이 더 안 좋습니다. 지금 워낙에 뜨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물은 한 번 주시는 걸로 끝내고요. 그 다음에 택배, 8월달 택배 물량은 오늘로서 마감하겠습니다. 9월달에 받는 모종은 9월 제가 저희 거 직접 심어본 결과로는 9월 8일, 10일까지도 통이 잘 안 씁니다. 11월 둘째 주에 김장하면 양평에서 9월 10일 정도에 심어도, 그러니까 두둑을 제대로 만들었을 때, 로타리 작업하고 거름 뿌리고 했을 때 정식을 하면 9월 10일까지도 브람플러스는 11월 둘째 주 되면 김장할 정도의 통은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더 늦어집니다. 12월 둘째 주 혹은 첫째 주 부산 지역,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9월 15일, 20일 막 이때 심으셔도 될 겁니다. 왜냐하면 육묘기간 포함해서 70일이니까, 90일 배추니까, 그 정도에 심으셔도 억지 안 시킨 것들은 잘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너무 많이 뜨거운데요. 지금도 뜨겁고 이런데요. 만약에 통 싸기 시작해서 날씨가 9월 달에 한 20일에서 25일 정도면 이제 이파리 쳐드는데요. 통 싸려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기온이 높으면 물로서 나가지는 무름병 걸리는 것들이 워낙에 많을 겁니다. 해서 금배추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김장배추가. 물론 태풍이 오면 내륙을 통과하거나 중부지방을 태풍이 통과한다 그러면 아마도 엄청나게 비쌀 겁니다. 통배추 하나가 10,000원 이상 될 수도 있어요. 흔히 저희 거 분양 받으신 분들, 예약하신 분들은 늦게 심으십시오. 차라리. 제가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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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경험상 그렇습니다. 9월 10일까지도 브람플러스 같은 경우는 괜찮으니 그때 늦게 심으시라는 거고요. 일찍 심어서 무름병이 오기 시작하면 그건 백약이 무효입니다. 그건 기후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통이 좀 덜 차더라도 안전하게 늦게 심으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9월 달에 9월 1일부터 15일까지 받는 거, 제가 씨앗을 더 넣을지 안 넣을지는 모르겠지만, 브람플러스이고요. 그 다음에 황금배추, 요거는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암배추는 요거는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적어도 8월 안에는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배추하고 자라는 게 좀 더뎌서 좀 늦게 자랍니다. 해서 8월 안에는 심어야 될 것 같고, 항암 배추는, 나머지 황금 배추는 일반 배추랑 똑같이 작년에 9월 4일 날 심었는데 11월 둘째 주에 김장을 잘 했습니다. 흔히 늦게 심으셔도 됩니다. 물론 대전 아래, 양평보다 아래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더 늦게 심어도 되겠죠. 요거 좀 참고하시고요. 각자 잘 선택을 하셔서 몸에 좋고 안전한 먹거리, 건강한 김장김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택배 물량이 많아서 저희가 둘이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억제를 안 시켜서 혹 가다 살아있는 생물이어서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한두 개 정도 무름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물러진 게 있을 수 있으니 그것은 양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억제를 시키지 않고, 있는 그대로 씨앗부터 지금 현재까지 자란 그대로를 보내드리는 것이니 그거는 한두 개 정도는 물을 수 있다 라고 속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공지사항과 몇 가지 당부의 말씀, 그리고 8월달 8월 31일까지의 배추 모종 예약은 오늘부로 마감하고요. 그 다음에 9월 1일부터 15일까지 그 물량들은 예약을 내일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지사항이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